안녕, 난 밀레펫티비의 몽청이야. 애호가들의 최애 열대어인 구피. 구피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 다들 봤겠지? 안 봤으면 위에 뜨는 영상을 한번 보고 오는 것을 추천해. 오늘은 바로 국민 열대어 구피의 먹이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
구피밀은 관상어가 직접 섭취하는 먹이인 만큼 오랜 연구와 개발 끝에 완성된 안전하고 영양 가득한 사료야.
자, 그럼 밀레펫 구피밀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 첫 번째,
구피밀은 made in 대한민국으로 한국에서 만들어 안전하고 고품질의 단백질 사료야. 두 번째, 구피가 가장 먹기 좋은 사이즈로 개발된 사료라는 점.
세 번째는 slow sinking 기법으로 물 안에서 천천히 가라앉기 때문에 구피가 쉽게 먹을 수 있도록 개발된 먹이야. 네 번째로 선인장 추출물이 들어있어 관상어의 배설물을 최소화해서 수질 악화를 예방할 수 있어. 자, 그럼 이제 먹이를 주는 방법과 먹이 줄 때 유의할 점에 대해 알아볼게. 먹이는 하루에 두세 번씩 조금씩 자주 주는 것이 바람직해. 먹이의 양은 삼 분 이내에 모두 먹고 남기지 않는 정도로 적당량 주는 것이 좋아. 사람도 사람마다 먹는 양이 다르듯이 구피도 구피마다 먹는 양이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양이 적당하다고 정해놓기보다 키우는 사람이 꾸준히 관찰하면서 적당한 양을 찾는 것이 가장 바람직해. 삼 분 이내에 모두 먹고 남기지 않을 양 꼭 기억해. 너무 많은 양을 주면 수질 악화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줘서 줄이는 방법보다 조금씩 줘서 늘리는 방법을 더 추천할게. 그리고 물고기를 처음 입양하거나 어항 전체 환수 시에는 먹이를 하루 이틀 정도 주지 않는 것이 좋아. 물고기가 새로운 환경에 충분히 적응을 해야 먹이를 편하게 먹을 수 있어.
마지막으로 개봉한 먹이에 물이 튀게 되면 먹이 부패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개봉한 사료통에 물이 튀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 먹이 스푼에도 물이 닿지 않도록 하자. 사료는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바람직해. 자, 이렇게 오늘 대한민국 최애 어종인 구피의 주식, 밀레펫 구피밀과 먹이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어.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줄 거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